특검에 소환된 김건희 씨는 사복 차림에 수갑을 찬 채로 호송차에 올랐습니다. 조사 시간은 방대한 의혹에 비해 턱없이 짧은 네 시간에 불과했습니다. 그마저도 중간에 휴식 시간을 제외하면 실질적으로 특검과 마주한 시간은 두 시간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.
피의자 김건희 씨를 상대로 부당선거 개입, 공천 개입 관련한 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. 피의자는 대부분의 피의 사실에 대하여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였고.
김 씨는 대부분 질문에 답을 하지 않았지만 의혹과 관련해 자신이 지시를 내린 게 아니란 취지의 말과 함께 전직 영부인으로서 현 상황에 대한 입장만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조사 후엔 변호인단에게도 소회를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김 씨 측은 김 씨가 휴식 시간에 내가 다시 남편과 살 수 있을까? 다시 우리가 만날 수 있을까라는 말을 남겼다고 밝혔습니다.